Dancing in a crowded room. You look so happy when I'm not with you. But then you saw me, caught you by surprise. A single teardrop falling from your eye.
그리고 이제 그 특별법 제십구 조에 보면 사업시행자 지정 기준이라는 내용이 좀 있어가지고 이 부분을 조금 주민분들께서 이제 많이 이제 해석을 좀 하시는데 이게 이제 분명히 오해하실 수 있는 해석으로 예, 됩니다. 저희도 이제 저희 내부에서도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 해석이 좀 다른데 저희가 국토부 법령 해석 의견을 받았고요. 일단은 십구 조 내용은 어, 노후계획도시 정, 그 이 조 육 항 제이 조 육 호에 나와 있는 어떤 그런 정비사업 외 사업으로 사업을 추진하는 경우에만 어, 사업 시행자를 어떻게 지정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 지금 이제 그 분당에 재건축을 하시겠다고 하면 도정법에 명시하고 있는 사업자, 사업 시행자 기준을 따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합으로 가신다 그러면 나중에 조합 설립 인가 때 어, 칠십오 퍼센트 이상 동의율의 동별 오십 퍼센트, 또 신탁 방식 사업 시행자 방식으로 가시더라도 어, 칠십오 퍼센트 동의율의 동별 오십 퍼센트를 반드시 받으셔야 그 사업 시행자 지정 요건을 갖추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구 일 성남시는 성남시민들을 모아놓고 다음과 같이 선도지구 공모 기준을 설명을 하였습니다. 분당에서 재건축을 하시겠다고 하면 도시정비법에 명시하고 있는 사업시행자 기준을 따르셔야 합니다. 신탁으로 가더라도 전체 칠십오 퍼센트와 동별 오십 퍼센트를 반드시 받으셔야 사업시행자 지정 요건을 갖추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 일 분당의 네 군데가 선도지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선정 후 성남시는 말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오십 퍼센트로 바뀔 거라고. 그러더니 얼마 안 가서 진짜 전체 오십 퍼센트만 넘으면 사업시행자가 선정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잔인하냐면 오십 점 영일 퍼센트의 의견만으로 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의견은 깡그리 무시되는 것입니다. 금번 사태는 행정이 국민을 우롱한 사례로 역사에 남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헌법은 국민의 재산을 최우선적으로 보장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